지난 시간에 이제 mixed state로 넘어갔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mixed state의 어떤 그 물리적인 의미하고, 그리고 이제 mixed state는 이렇게 지금 density operator로 나타내는데, 근데 density operator는 이 세 가지를 만족해야 된다 라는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앞에서 이제 이 양자역학의 기본 가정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고, 근데 이제 그 중에 4번까지, postulate 4까지는 이 pure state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이제 그 기본 가정 1부터 4까지를 generalize 해서 그 mixed state까지 다 포함시킨 그런 내용에 해당합니다. 지금 이 부분이. 그리고 이 책에서는 mixed state를 그 pure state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기본 가정은 observable이랑 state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래서 그거에 이제 expectation value가 그 pure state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됐었죠. A, 그러니까 어떤 observable A가 A, 그러니까 어떤 operator A에 해당하는 observable에 해당하는 그 expectation value, 그러니까 어떤 임의의 상태에 있을 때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냈었는데, 이제 mixed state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듯이 이렇게 trace로 나타냅니다. 사실 이게 이제 어떤 그 density operator를 pure state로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일반화 시킨 이 상태에 대입을 하면 그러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만 한번 보면 이거는 이제 trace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trace를 이제 그 뭐냐 이렇게 풀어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게 pure state 이렇게 나타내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얘랑 얘는 그냥 스칼라 값이니까 순서를 바꿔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뭔가 이상한데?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잘못 썼네요. 이 부분은 지금 요거는 이 observable A의 그 orthonormal basis를 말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 그리고 또 이 뭐냐, 인덱스를 지금 J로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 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orthonormal basis에 대해서 이 completeness relation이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 부분 생각하면 1이잖아요, 이게. 왜냐면은 얘는 이 시그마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쓸 수 있을 테니까. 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가 1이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ostulate 2는 그 measurement probability. 그래서 이제 pure state 같은 경우는 그 이게 large P입니다. 그러니까 두꺼운 P. 어떤 그 임의의 상태, 임의의 상태라기보다는 어떤 그 observable A의 그 eigenvalue 람다에 해당하는 어떤 그 eigenstate이 측정될 확률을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이제 앞에서는 이 projector를 이용해서, 아, 이거는 probability고 이 P는 projector입니다. 되게 좀 헷갈리는데 이렇게 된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도 역시나 지금 이런 식으로 해보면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쨌건 지금 여기 postulate 4까지가 이제 그 mixed state까지 다 포함시킨 거에 해당하는 세 번째는 그 측정한 뒤의 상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time evolution은 이렇게 density operator로 이렇게 역시나 그 unitary evolution operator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uncertainty도 이 어떤 일반화된 그 density operator에 대한 그 uncertainty 그리고 이제 pure state 이 이런 특별한 그 density operator의 형태로 그래서 이런 projector와 같은 폼이다 라는 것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projector에 대해서 잠깐 뭐랄까, 사실 projector라는 게 이 우리가 그러니까 어떤 observable을 측정을 했을 때 그 해당하는 operator의 eigenvalue를 얻는다는 거는 잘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projector를 측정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Projector에 해당하는 그 그러니까 projector에 해당하는 그 observable은 무슨 측정이라고 생각해야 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경우를 이제 yes no measurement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projector가 이 eigenvalue가 0하고 1이니까 projector를 측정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값은 0 아니면 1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를 projector를 측정했을 때는 1 아니면 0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yes no measurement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이 다음과 같은 이런 여기 이제 large P에 해당하는 이런 map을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기술을 하고 이런 그 map으로 기술을 하고 있는데, 이 map의 의미는 어떤 그 Hilbert space로의 projection을 이 여기 0에서 1 사이의 값인 이 확률, 어떤 확률이라면 이 projector를 측정을 해서 1 값을 얻을 그럴 확률로 이렇게 mapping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임의의 상태, 이런 임의의 상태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이제 projector를 그 Z축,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임의의 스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임의의 스핀 방향에 있는 시스템인데 근데 이제 Z축 up에 해당하는 projector를 측정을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 있잖아요. 확률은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이 지금 large P 요 값이 바로 지금 이 예에서는 요 확률에 해당하는 값에 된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 이런 경우는 이제 이 0, 그러니까 projector가 0이라는 얘기는 null operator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입자가 없거나 아니면은 뭐 측정이 안 됐거나, 그리고 1은 identity니까 자기 자신을 그냥 측정한 그런 경우. 그래서 1이 나올 확률은 항상 1이 되고 그런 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Gleason theorem인데 이 앞에서 얘기했던 이 저 density operator가 갖춰야 될 조건 세 가지 어디 갔지? 이 세 가지가 왜 이렇게 나와야 되는가 하는 거를 설명해 주는 게 이제 Gleason theorem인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쨌건 이 그러니까 어떤 그 측정을 해서 projector를 그래서 1을 얻을 확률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다. 근데 이게 이제 위에서 보면 이 어떤 observable의, 그러니까 어떤 operator의 expectation value가 이런 꼴이잖아요. 근데 이제 방금 이 projector 이 large P, 이거는 확률이고 이거는 projector인데 얘가 trace의 rho P니까 한마디로 이 projector, 그러니까 어떤 그 여기 지금 나와 있듯이 어떤 그 operator A에 해당하는 observable을 측정을 해서 그거에 해당하는 그거에 그러니까 eigenvalue 람다라는 값을 얻을 확률이라는 게 그 람다 그 eigenvalue 그 eigenvalue에 해당하는 그 eigenspace로의 projector projector의 그 expectation value에 해당하는 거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한마디로 이렇게 되는 거죠. Projector의 expectation value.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이제 이 density operator의 좀 추가적인 그런 성질들을 얘기하고 있고, 보면은 여기 이제 이게 그 density operator, 그러니까 일반적인 mixed state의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거는 지난 시간에 그 mixed state를 그 설명을 드릴 때 잠깐 언급했던 내용에서 이 mixed state라는 게 사실 어떤 그 시스템을 측정을 했을 때 이제 그러니까 시스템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태들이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상태들이 있겠죠. 이런 상태들이 있을 텐데 mixed state 같은 경우는 이 pure state와는 달리 이 중에 어떤 하나의 상태에만 있는, 대략적으로 얘기해서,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각각의 확률, 얘의 확률은 P1이고 P2고 뭐 PJ 이런 식으로 각각의 확률만 알 수 있고 실제로는 이제 이 중에 하나의 상태에 있는 그런 경우를 mixed state라고 얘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에 해당하는 density operator를 결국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이런 상태에 있을 확률이 P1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density operator로 이렇게 쓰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이 표현이고, 그리고 이제 density operator의 제곱은 그냥 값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절대값은 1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거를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증명은 뭐 그냥 쭉 따라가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이 mixed state에 대해서 좀 이걸 어떤 식으로 실제 상황에 그 그러니까 실제 mixed state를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어떤 그 장치가 있을 때 이 장치에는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있고 이게 스위치고 그리고 이제 이 스위치는 이런 여러 가지 상태들로 이제 설정이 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J번째 상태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런 그 상태는 어떤 그 random number generator가 있어서 이 random number generator가 이제 랜덤하게 이런 값을 주는 거죠. 어떤 그러니까 J면은 이런 확률로 각각의 확률로 이런 그 값을 주고 그러면은 이제 이 device는 이런 값이 나오면은 이 상태에 해당하는 그 입자를 이런 상태에 해당하는 입자를 하나 만들어내고 그래서 이제 random number generator를 무한히, 그러니까 무한히가 아니고 많이 반복을 하면 이런 상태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mixed state이다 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mixed state이 사실 측정하면 이제 얘가 나올 확률은 이렇게 되고 얘가 나올 확률은 이렇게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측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임의의 그 pure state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중첩이 돼 있다면 그러면은 얘를 측정했을 때랑 얘를 측정했을 때랑 결과는 그렇게 차이가 없을 텐데, 근데 이제 측정했을 때는 그렇지만 그 실제 그 이 시스템 상태 자체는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 문제인데, 이 문제가 그러니까 지금 이 측정 결과는 똑같을 수 있지만 expectation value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pure state이고 요게 그 mixed state인데, 근데 이제 어떤 operator A에 해당하는 observable을 그거의 observable의 expectation value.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pure state에 있을 때의 expectation value고 요거는 이 mixed state에 있을 때의 expectation value인데 보면 지금 이런 그 항이 하나 더 붙어서 두 개가 다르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방금 계속 얘기하지만 하여튼 측정한 결과는 똑같을 수 있지만 실제 그 시스템 상태도 다르고 그리고 이 expectation value도 다르게 나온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도 뭐 어렵지 않은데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얘는 이제 trace rho A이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아까처럼 그렇게 쭉 풀어서 쓰면 그러면은 지금 이 psi j가 그 orthonormal basis니까 이런 식으로. 왜 안 돼? 이상한 게 뜨네. 그 다음에 rho는 여기 요거니까 얘를 써주고 아, 얘는 K라고 A 그 다음에 psi J 이런 식으로 써서 쭉 풀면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PJ에 그리고 이제 pure state에 대한 expectation value는 마찬가지 얘는 이거니까 psi의 A의 psi. 그래서 얘는 여기 요거를 대입해서 풀면 이제 요항 플러스 요항 그렇게 나와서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projector의 expectation value는 지금 이게 사실 어떤 observable A에 이제 observable A를 측정을 해서 그거의 eigenvalue 람다가 나올 그럴 확률인데 지금 이게 보면은 projector의 expectation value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pure state니까 보면은 지금 이게 어떤 그 이 아이고, 이 mixed state를 이루고 있는 요 각각의 그 시스템 상태를 이 observable A의 orthonormal basis로 projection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projector가 되는 거고 그 project의 확률, 그래서 평균이 되는 거죠. 어쨌건 평균 값에 해당하는 거다라는 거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이 density operator가 이제 pure state, 그러니까 시스템 상태가 pure state냐 아니면 그 여기서는 mixed state, pure state까지 포함이지만 그 pure가 아닌 진짜 mixture, true mixture냐, 여기서 true mixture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True mixture냐 아니면 pure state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density operator 값이 이렇게 제곱한 값과 똑같으면 pure state이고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 mixed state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식이고 여기서 쭉 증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뭐 그냥 쭉 따라가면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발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신 분은 해주시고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인욱님 발표 감사합니다.